리아라고 옛날에 가수가 있었죠. 울었어 눈물을.
반갑습니다, 여러분. 초록이 아빠입니다. 여러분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이름은 누가 지어줬고 또 어떻게 지어지게 됐나요? 저희는 아직 딸 이름을 짓지 못해가지고 한참 고민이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 태어난 제 조카나 제 주변 친구들을 봐도 제 딸에 딱 적합한 이름을 찾기는 어렵겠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부부는 각자 인스타그램에서 저희 딸아이의 이름을 좀 추천받았습니다. 첫 번째는 정말 진지하게 생각을 해서 이름을 성의 있게 지어주신 분들이 한 그룹이 있고요. 또 한 그룹은 언어유희를 하신 분들, 괜찮은 이름을 주신 분들 중에서 한 이름을 뽑고 언어유희 하신 분들 중에서 또 하나를 뽑아가지고 각각 한 분에게 저희가 소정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 옆에는 본인 아기 이름 작명 전문가 함관찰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짧게 좀 본인 소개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비 초록이 엄마이자 함관찰입니다. <laughs>
아이 이름 중에 혹시 특별히 생각하고 계신 게 좀 있나요?
사실은 태명이 이름으로 써도 너무 좋겠다, 태명 너무 예쁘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서, 근데 이거는 이제 저희가 지었잖아요.
그쵸.
아쉽지만 이번 월드컵에서 초록이라는 거는 뺐어요.
일단은 비슷한 느낌의 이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저희가 앞 글자 두 개만 비슷하면 하나의 군집으로 간주를 해서 그것끼리 이제 월드컵을 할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 처음 이제 22년 호랑이띠 이름 짓기 월드컵 32강인데요. 저희 후보로 나왔던 거는 진유민, 진유아, 진유하, 그 다음에 이제 진은우, 진은진, 이렇게 아하가 이제 어떻게 보면 요즘 좀 많이 쓰는 이름이고, 유민은 약간 저희 때 이름인 것 같아요. 은우가 또 요즘 이름이죠. 그리고 제 친구 중에 또 유민이 있거든요.
네.
중성적인 이름이죠.
은우 쪽이 좀 더 좋아요.
괜찮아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유민 때문에 그러신 거 아니죠?
아니. 진 씨랑 좀 안 어울릴 수도 있기는 한데 어째 은우가 어감이 좀 예쁜 것 같아서 뭐 저거를 기반으로 조금 다르게 뭐,
진유민, 은우 베리에이션 한다. 진은을 기반으로 한다.
응, 뭐 은후가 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생각해 좋을 것 같네요. 윤후였죠, 걔는.
아, 윤후.
은 쪽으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좀 약간 은 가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진채아, 채원, 채윤, 채은, 채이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진이서, 채원, 채윤 같은 경우에는 저희 때 이름이었던 것 같아요. 좀 이제 익숙한 이름이고, 채아가 요즘에 애기들 많이 쓰는 이름 같습니다. 이서도 좀 특이한 이름인 것 같아요.
저는 이서, 치읓 들어가는 것보다는
이서 때리시겠습니까? 이서.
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진솔, 진솔한, 진솔이, 진솔희 나왔고요. 진태리 나왔습니다. 이 뒤에 있는 사진은 진솔이란 분 사진인 것 같아요. 네, 진태리라는 배우분이 모델이셨던 것 같아요. 테리 하면은 옛날에 테리 보가드라고 있었거든요. 아랑전설에서 나오는 캐릭터 이름 테리 보가드인데
옛날 옛날 옛날에 솔잎이라는 애가 있었어요.
앤디 보가드도
이쁘죠? 솔 이파리 할 때 그 잎.
솔잎이네요. 그럼 솔, 소나무 잎.
솔 쪽으로 가겠습니다. 테리는 배우 이름이 좀 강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진솔하고 뒤에 뭘 붙였을 때 좀 다양하게 이름을 좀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솔이 좀 더 귀엽나요? 진솔? 네.
근데 진태,
어쨌든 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세경, 진세린, 진세아, 진세영 세자 돌림 나왔고요. 진리, 진리영, 진리온, 진리지, 진리해 이 리 패밀리가 나왔습니다.
진리하고 뒤에 뭐가 붙으면 뭔가 그게 조금 더 특이한 이름이 될 것 같긴 해요.
그쵸? 네, 맞아요.
진세하고 뭐가 붙으면 조금 단아한 느낌인 것 같고요.
네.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 근데 진리가 나오면 리아라고 옛날에 가수가 있었죠.
리아 가수 있었어요.
울었어 눈물을. 뭐가 더 마음에 드세요?
새는 요즘 우리 느낌이에요. 우리 세대.
리 가보죠.
리는 없던 느낌입니다. 진주랑 진세나가 나왔는데요. 진주는 이제 어렸을 때도 제 별명으로도
좋은 별명이었네요.
그쵸. 근데 그때 당시에는 별명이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그냥 진 들어가는 거 다 얘기하는 게 별명이었으니까. 그 다음에 진세나는 제가 이제 아는 분이 추천한 건데 새처럼 날아라 올라라 라는 뜻에서 본인의 애기 이름으로 킵해놨던 거를 이번에 추천하면서.
란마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서. 란마 2분의 1의 여주인공 이름.
네. 아, 세나인가요 이름이?
네, 하나.
근데 란마가 여자 남자로 바뀌는 거 아니에요?
그의 여자친구. 하나가 첫째, 두나가 둘째, 세나가 셋째.
아.
정말 어릴 때 그 만화 한 편을 보기 위해서 수영을 배웠을 때 한 레일을 쉬지 않고 왔다 갔다 하면 저희 어머니가 한 편 보게 해줬어요.
네. 네.
그래서 되게 열심히 봤던 기억이 있어서 세나 하면 란마가 생각, 진 란마는 어떨까?
네. 생각난다.
진 란마. 주제가도 다 외우고 있어요.
세나로 가셔야죠.
세 글자가 그냥 좋은 것 같아요.
세나 가셔, 세나. 오해는 말아요. 당신이 좋아요. 이 세상에 나쁜 게는 없어요. 자, 진시임과 진시호 나왔고요. 진화영 나왔습니다. 시임은 저는 진짜 처음 들어본 발음이었어요. 시임. 이거 뭐임?
저는 시호,
진화영은 생각도 안 하시나요? 이거 저와 이름 합친 건 거 아시죠? 진과 영.
저희도 생각했었잖아요.
그때 저희 진영화를 생각하지 않았나요?
둘의 그러니까 화영, 영화 뭐 이런 거였는데 저는 영화가 더 마음에 들었거든요.
화영이었나요? 네. 시호 근데 영어로 쓰면 이쁠 것 같아요. SIHO 이렇게 하면.
시호 괜찮아요.
시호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달래, 진하연.
저 중학교 다닐 때 진달래가 있었어요.
실제로 본명?
응, 응.
이건 근데 할 법한 이름이에요.
되게 되게 특이하다. 그 전교생 중에 한 명만 이름이었어요.
그러겠죠. 한 명도 한 명 아니었어요? 진재호도 한 명이었습니다.
그만큼 흔하지 않았다.
네. 진하연, 진하영, 진하은이라는 하자 패밀리랑 이제 붙었는데 달래랑 하영은 제 친구 있었고요. 하연이도 있었어요. 이하연. 옛날에 초등학교 4학년.
진하얀 어때요? 진하얀?
저 옛날에 고등학교 친구 중에는 또 하연이 있었습니다. 우리 때 이름이에요. 하연, 하영, 하연.
그렇구나.
근데 하은은 약간 요즘 스타일이죠. 은, 달래가 완전 우리 때 이름 아니에요? 우리 때 그냥 예.
저 달래 정말 좋아해요. 달래 간장, 달래 된장국.
달래 갈까요?
근데 이름으로 달래라고 하면, 그러니까 달래는 너무 특이한 것 같아요.
진하 패밀리, 하 패밀리.
하 시리즈.
그다음 이제 진효주 나왔고요. 진초희가 나왔습니다. 초희는 친구분 있으시죠? 효주는 한효주에서 따오신 것 같아요. 효주. 진효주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선택에 따라갈게요.
예. 근데 전 진초희 하고 싶습니다.
가요 그럼. 네, 갑니다. 진초희로.
가겠습니다. 진수 패밀리와 진영 패밀리였어요.
아, 여기 영화가 있네요?
진영화라는 분이에요, 저분이.
아, 정말요?
게이머인데, 예. 그리고 진영단이라는 분 누구신지 아십니까? 중학교 베스트 프렌드 어머니 성함입니다.
근데 저는 뭔가 그 영주, 뭐 은우 이런 이름 좀 좋아요.
좋아요. 영주 제 아는 분 와이프 이름입니다.
저도 아는 언니 이름 영주인데
진수와 아마 이쪽은 진수희. 약간 제가 아는 누나들 중에 있었던 것 같아. 그리고 영 쪽으로 갈까요? 우리가 영 쪽에 좀 더
그래도 영화를 생각을 해본 적은 있으니까.
재밌게 생각하는 것 같네. 영 가겠습니다. 자, 22년 호랑이띠 이름짓기 월드컵 32강 10번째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후보는 진마리와 진경홍 나왔는데요.
여기서 약간 제가 조심스럽게 발언을 하자면 혹시 이거 번외편으로 가야 되는 게 잘못 온 건 아니죠?
예. 제가 이거를 분류하면서 그 사람을 봤어요. 근데 진마리를 하셨던 분이 이 장난을 치지 않는 분이라서 제가 아마 일로 갖고 온 것 같아요.
왠지 진마리는 놀림을 조금 받지 않은.
기억이 안 나요. 그때까지 스쿨푸드가 있다면.
김마리는 영원하잖아요.
그쵸.
김말이 튀김. 떡볶이가 먹고 싶어지네요, 갑자기. 진경홍은 너무 이름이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경홍. 무슨 뜻인가요?
고맙습니다.
정말 무의식 중에 쓱 보잖아요. 그러면은 저희 공부왕 찐천재를 진행하시는 분 이름이 조금 생각나지만
아, 진경홍 생각해보니까 홍진경 영어 이름이네요. 진경홍이라고 할 거잖아요. 홍진경님은 해외 나갔을 때.
이거 장난친 거죠? <laughs> 잘못 들은 거 아니에요?
뭘 넣을까요, 그러면? 진마리를 할까요?
아, 너무 이거는 못 고르겠는데 이거 어떡하지?
진마리 일단 가겠습니다.
그래, 진마리로.
11번째는 설아와 서아.
서연, 서은, 서하, 서현 있는데
진서아도 좀 예쁜 것 같아요.
서하가 이쁘죠. 근데 우리가 이 비슷한 이름이 있잖아요. 조카 중에. 조카도 하로 끝나가지고 비슷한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서하 한다면.
설이냐 서냐.
서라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생각하면 비슷하죠.
그러면 일단 많은 쪽으로 갈까요?
서 쪽으로 한번 가시죠.
후보가 되게 많으니까 여기는.
좋습니다. 오! 진보라랑 진소원 나왔는데 이 진보라님 사진 누군지 아시나요 혹시? 지성선데이라고 천상지 더 그레이스에서 멤버 하셨던 분입니다. 제가 굉장히 팬이라갖고 저 알고 보니까 86년생이더라고요. 그분의 본명이 진보라였습니다. 개명을 했다고 하는데 지금 진서연으로 개명을 했다는데 제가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소원 <laughs> 가겠습니다.
소원으로 갈게요.
자, 진재영과 진분홍이라는 분이 나왔는데 진분홍은 이게 그 어디죠 저희? 스카이캐슬에서 극중 인물의 이름이라고 하네요. 진분홍. 그리고 진재영은 배우도 있지만 저랑 이제 이름을 합친 걸로 만든 진재영이라고. 근데 진재영은 하기에는 저랑 이름 너무 비슷해요. 딸 이름이라고 한다고 하도. 그래서 차라리 진분홍이 낫다.
분홍, 정말 분홍색 안 좋아하는데 그러면 진핑크?
그러면 만약에 분홍이 올라간다면 핑크로 바꿔요, 이름. 네.
핑크 분홍이 싫다는 뜻이었어요.
일단 진재영은 좀 약간 애매하잖아요.
분홍 갈게요 그럼. 진홍분이 어때? 홍분이, 홍분.
진나희랑 진자엘이 나왔는데 진자영, 자자 돌림. 진자영은 저희 막내 이모 자영 이름이라서 자엘은 찾으니까 없어서 진저엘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진저엘로 했어요.
좀 어려운 이름인 것 같아요.
자엘.
네.
제 친구 중에 라헬이라는 이름이 있어요. 레이첼이라는 이름의 한국 이름이에요.
네이버 웹툰에 희대의 악녀로 꼽히는 캐릭터가 이름이 이러니까
예. 근데 그 웹툰 캐릭터까지 따지면은 이름 어떻게 짓죠?
그래도 그 캐릭터가 긍정적인 캐릭터인지는 한번 확인해 볼 필요는 있어요. 저는 진나희가 그래도 나을 것 같은데 진나희는 조금 예전 이름 그런 느낌은 있는데 저는 근데 그런 이름이 되게 정감이 가거든요.
네. 그래요?
아까 말했다시피 뭐 영주, 나희 뭐 이런 이름이 좀 뭔가 좋아요, 기분이.
아, 그래요?
아마 애들 친구들이 이제 진나 진나 이렇게 부르겠네요.
진자엘은 저는 전혀 모르겠어요. 감이 하나도 없어요. 진나이 가겠습니다. 진이영과 진예서, 예은, 예 패밀리 할 건데요. 예서는 뭐 아시다시피 이제 스카이캐슬에서 캐릭터 이름이었고, 진이영은 그 배구 선수시라고 하네요.
네.
이영님이라고 합니다.
전 진이영이요.
왜죠? 예지 제 친구입니다. 잘 나간 친구. 예서, 예은, 예지는 정말 그 이름 한 글자 한 글자를 굉장히 집중하던 시절에 썼던 이름 같은 데서 약간 좀 스무스한 느낌의 이영을 가겠습니다.
저희 때.
진하진, 이 앞뒤 붙인 이름들이 좀 나왔었거든요. 진하진, 그 다음에 이제 진해,
저희 장인어른께서 그렇게 그걸 되게 원하신.
진유진 좋아하셨었죠. 진해는 진혜주, 진혜화도 있었는데 혜화가 또 이 이름 한 글자씩 떼가지고 이제 만든 혜화였고, 옛날에 클라우드 아틀라스에 배두나랑 그때 그 남자 배우 콜린 게스탈지요.
한 글자씩. 짐 게스. <laughs> 이름 갑자기 까먹었어요.
근데 어쨌든 나오는데 한국을 배경으로 해서 그 외국인 배우가 한국인처럼 분장하고 나온 그 배우의 극중 이름이 장혜주예요. 미래의 한국 이름이다. 진하진은 어떤가요? 진하진?
진하진. 하진이란 이름은 예쁜데 저는 우영우를 안 봐가지고 아닌 거.
네. 별로다.
<laughs> 아까도 비슷한 맥락에 해주, 영주.
아, 옛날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옛날 스트가 아니고 고전 <laughs> 영원한 느낌?
해주 가겠습니다. 16강 들어왔는데 진이서와 진영주 영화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영주보단 영화를 생각했었던 적이 있으니까
네. 이서도 요즘 스타일 아닌가요? 이서?
이서가 근데 좀 되게 많대요.
아, 요즘 이름 순위도 있더라고요.
거기에 이서가 있었어요. 자, 3학년 2반 김이서, 진이서.
영화 같은 거 하면 정말 아무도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초록이가 조금 커서 왜 내 이름은 영화야? <laughs>
엄마가 네 옛날 이름 좋아해가지고 그래.
그렇게 말한다고.
아니요.
진이서가 아니고 진이서에 받침이 밑에 하나가 뭐가 있거나
진이성. 이섰 어때요? 섰.
마지막에 딱 받쳐주는 뭔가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 이름이 예쁘긴 한데 이서로 가요?
이서 가시죠.
그래요.
진소원과 진이영이 붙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소원, 소가 제 동생 이름이 소가 들어가요. 진소. 이영 괜찮아요?
괜찮다. 이거보다 뭔가 무난한 듯한데 없는 이름? 저는 진이영으로 가겠습니다만은 어떠세요?
진이영 가야죠. 소원은 하기 좀 애매한 이름. 진재영 같은 이름이라서.
아, 이름이 겹쳐서.
자, 진분홍과 진시호입니다.
아, 시호.
진솔과 진초희 나왔네요.
초희가 좀 저희 때 많았던 이름인 것 같긴 해요.
아, 그것도 그렇네요. 솔희로 갈까요? 솔희?
네.
초희는 많긴 한데 약간 옛된 이름 느낌도 없어서. 자, 해주랑 나희 나왔습니다.
아,
나희진, 해주진. 근데 둘 다 약간 영어로 하기 좋은 이름은 아닌 것 같아요.
둘 다 약간 저희 때 이름이에요. 진나주.
나주?
아니, 그냥 얘기해봤어.
피곤하신가요?
살짝 졸려서.
안 돼요. 기운 내셔야 됩니다.
해주 갑시다.
해주 가겠습니다. 호랑이띠 이름 짓기 월드컵. 자, 진서 패밀리랑 진마리인데 마리를 아까 못 떨어뜨렸으니까 서로 가겠습니다.
에, 서.
서. 깔끔하게 서로 가시고. 세나랑 진하, 진세, 진하, 진하하하.
세나가 발음만으로 들었을 때는 람마 2분의 1 시절 이름.
네. 하은이 요즘 이름이잖아요. 하은.
하로 갑시다.
눈에 힘이 너무 풀리셨어요.
진리지 나왔습니다. 진리지 나왔고요. 은우 나왔습니다. 근데 진리 쪽은 사실은 근데 리는 그 뒤에 뭘 붙이는 게 좀 애매한 것 같아서 그냥 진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한다고 하면 진리. 아니면 은우나 은진이 있거나. 더 이상하잖아요.
진, 은, 우 해서 진이 들어가면 은이 발음이 좀 힘들긴 해요.
아니 이것도 진윤호.
아빠. 윤호요? 선생님도 혹시 조금 피곤하신가요?
아니요. 근데 리는 진리밖에 답이 없어요 지금. 근데 은은 좀 베리에이션이 가능해요. 은영 이런 거 되잖아요. <laughs>
은영 정말 진심 진짜 은영은 정말 많았어요.
리는 대안이 별로 없고 은은 은 쓰고 나서 좀 더 베리에이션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8강 들어왔습니다. 8강. 이서와 시호 나왔습니다. 이서와 시호.
아, 이상하게 시호가 붙네요.
그래요? 시호 나쁘지 않아요.
진시황 때문에 그런가? 진시황?
이서도 괜찮은데 시호 나쁘지 않습니다. 저.
아니면 시오.
시옷도 어때요? <laughs> 시호 가겠습니다.
아,
해주 대 은우. 근데 약간 올드한 느낌 있잖아요.
맞아. 응.
해은.
혜은이? 혜은이?
해가 좀 약간 너무 옛날에 쓰던 많이 쓰던 이름이라.
근데 우리 지금 이름을 우리가 짓고 있으면 안 되는데?
아, 그렇죠. 일단 그럼 은우로가 어때요? 은우, 해주. 해화는 탈락이죠?
아, 발음 너무 어려워요.
해화.
응.
은진. 다 이게 여기 있는 이름이 은우 빼고 다 우리 때 이름이야.
은지는 심은진, 베이비복스.
맞아.
은우 가요.
가시죠. 자, 진서랑 진하 붙었습니다. 서하, 아하는 안 쓰기로 하죠. 왜냐면 조카도 하를 쓰기 때문에. 근데 서연, 서연은 우리 때 이름이야.
응.
서황 어때요? 진서황. 삼국지에서 도끼 휘두르시는 분이 있거든. 근데 생각해보니까 진서은이랑 진하은이랑 붙었어요.
언제 붙었어요? 저는 둘 다 안 골랐는데.
<laughs>
<laughs>
아이디어 좀 주세요.
서화. 서쪽으로 가겠습니다. 서.
진솔과 진이영 붙었습니다.
솔, 모 이렇게 들어가면 좀 예쁜 것 같아요. 어때?
진이솔 어때요? 이솔?
이솔 예쁘다.
왜냐면 이영에서 이가 특이한 이름이거든요. 근데 솔을 갖고 와야 되는 게 진이솔로 하는 거예요.
응, 이솔 예쁘다. 이거 어떻게 올려야 돼요, 이거는?
이솔은
진솔 이를 거꾸로 하면 이솔 되잖아요.
맞아요. 솔로 옮기시죠. 근데 얘네는 진이솔로 올라간 거다.
맘대로 정한 거예요?
네. 솔자 의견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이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이솔.
이솔 예쁘다.
12년 호랑이띠 이름 짓기 월드컵 4강입니다. 4강 첫 번째는 진은우, 진은진과 진서아, 서연, 서은, 서하, 서현.
진우연?
우연? 우연? 부모님이 반대할 것 같아요. <laughs> 그거 지으면. 은서.
은서? 여기 두 개 섞었네요.
네.
은서도 예쁜데 그럴 땐 어디로 가야 돼요?
진서은. 근데 은서는 여기가 있잖아요. 아까도 이 소리도 이렇게 해서 올라갔으니까.
지어주신 분의 성의는 무시하고 저희가 마음대로 바꾸고 있는 이거를 아이디어를 준 거 그걸 기반으로 뽑아서 저희가 이름을 좀 참고해서 바꿀 수는 있으니까 영감을 준 쪽으로 가죠.
그쵸, 그쵸. 은서 영감 받았다고 생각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진솔이랑 진시호인데,
사실 그 이솔 이걸 안 했으면은 시호로 갔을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이솔이란 단어가 좀 예쁜 것 같아요.
꽂히셨는 것 같아요?
네, 조금 꽂혔네요, 제가. 어떠세요?
전 시호 괜찮아요. 시호 괜찮은데 이솔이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아시다시피 제 와이프의 의견을 항상 전적으로 따르기 때문에 이솔이 가야겠네요.
진시호, 진 갑시다. 솔이로 가. 일단 영감을 준 거니까 솔이.
<gasps> 이 두 개는 저희가 이름을 바꿔가지고 영감을 받아서 올라온 두 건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아!
후보 개수만 봐도 지금 9분의 아이디어들이 다 들어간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중에 어쨌든 이름 하나만 골라야 되잖아요.
일단은 결승전에서 일단 하나 골라야 되고, 근데 고른다면 당연히 솔이죠.
네.
은서나 이거보다는 솔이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솔이.
자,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자, 저희 호랑이띠 이름 짓기 월드컵 우승은 진솔 쪽 패밀리가 당첨이 됐고요.
영감을 준 이름.
이 중에서 하나를 뽑아야겠죠?
하나를 뽑아야 되는데 저는 진솔이.
진솔이 의견 주신 분께 저희가 호랑이띠 이름 짓기 월드컵 최종 우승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진이솔 어때요, 진짜?
드리게나. 이솔 괜찮아요. 저는 이솔 좋은데요.
진이솔, 이솔.
그리고 솔의 의미를 더 부착하자면 사계절 푸르릅니다.
초록이네요.
다 연결되네요. 자, 솔이라는 의견을 주신 분이 누군지 한번 볼까요? 진솔이가 의견을 줬네. 러닝크루 아는 동생입니다. 진솔이가 걔 하나인가 보다. 응모해주신 분 제가 개인적으로 DM 보내서 오홈에서 제작하고 있는 액자 제품 중에 랜덤으로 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어서는 저희 이제 언어 유희로만 잔뜩 이루어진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언어 유희의 1등을 과연 누구인가? 그것도 한번 월드컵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